남양주점 아쿠아가든 왔는데 여기 들어가기 전에 이쁜 돌들이 많아서, 오, 이거 이쁘네 이거. 와, 우와, 이런 돌들. 아, 이거는 인터넷에서 많이 봤는데 이건 만든 것 같고, 이것도 만든 것 같진 않은데 어항에 딱 들어가면 딱 좋겠다 이거. 이쁜 돌들이 많네요. 그러게 이거 밑 바닥을 자른 것 같긴 한데, 우와, 일부러 이렇게 괜찮네 이거. 딱 봐도 근데 인위적으로 자르긴 자른 것 같네요. 어항에 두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오, 이것도 괜찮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